안녕하세요. 자, 지난번에 저희가 이제 히스토그램을 만들어 보면서 이제 문자형 변수를 숫자로 바꾸고, 그 다음에 분석에 사용되지 않는 문자 예를 들면은 뭐 글자나 아니면 띄어쓰기 같은 거를 gsub를 이용해서 제거를 했어요. 그래서 이 문자형 데이터, 데이터 일에 이제 에이지라고 하는 변수에 몇 가지 문자들이 있는데 이것들을 제거하고 완전히 숫자만 있는 것들로만 바꿨습니다. 자, 일에 age n을 보시면 숫자만 있는 걸 바꿔가지고 이렇게 numeric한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대표값이라고 하는 거를 산출할 수가 있어요. 대표값이라고 하는 거는 이 숫자들을 가장 잘 나타내 줄 수 있는 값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는 평균이 있고 그 다음에 중앙치, 최빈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최빈치는 다루진 않을 거고요. 평균하고 중앙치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해요. 평균 같은 경우에는 모든 변수들을 다 더한 다음에 사례수로 나누는 걸 평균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다음 중앙치 같은 경우에는 숫자들을 작은 것부터 큰 것, 큰 값대로 순서대로 쭉 나열한 뒤에 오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그 등수에 있는 값을 중앙치라고 부릅니다. 통계적으로 봤을 때 자료가 정규 분포를 형성하고 있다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대부분의 경우에는 대표값으로 평균을 고려하게 되죠. 그런데 뭐 예를 들면은 수, 소득이라든지 자료가 정규 분포를 띠지 않는 경우에는 상황에 따라서 중앙치를 대표값으로 간주하고 통계 분석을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일단은 그 대표값 얘기는 나중에 통계 분석할 때 더 할 수 있으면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오늘은 R을 이용해서 평균하고 중앙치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대표값을 산출하기 위해서는 데이터의 형태가 숫자형이라고 하는 거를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지금 데이터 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 변수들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서 각 변수가 어떤 포맷인지 알아보고 싶다 할 때 이 에스티알이라고 하는 함수예요. 그래서 str 함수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 프레임을 요약해주는 유형의 어떤 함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각각 변수별로 변수의 제목, 변수의 칼럼 이름하고 그 다음에 이게 어떤 유형인지 알려줍니다. 예를 들면은 에스큐 일 변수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변수고 총 오백삼십칠 개의 데이터 값이 입력되어 있고, 그 다음 첫 번째 건 예, 두 번째 것도 예, 세 번째 열의 행에도 예, 네 번째 행에도 예, 이렇게 응답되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에스큐 투도 마찬가지로 캐릭터, 젠더 같은 경우에는 numeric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일이일이일이 이렇게 코딩이 되어 있고 에이지는 캐릭터, 그 다음 뭐 에이지도 캐릭터, 이런 식으로 응답이 되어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평균하고 중앙치를 구하기 위해서는 자료가 최소한 numeric 형태여야지 이 평균하고 중앙치를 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체적인 변수가 numeric 형태인지 알아보는 방법은 이 클래스 함수를 이용해서 클래스 데이터 프레임 넣고 달러 표시에 해당 변수의 이름을 넣으면은 이 변수가 어떤 유형의 자료형인지 알려줍니다. 그래서 데이터 일의 에이지엔이라고 하는 변수는 numeric이라고 하는 걸 확인했으니까 평균하고 표준 편차를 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먼저 간단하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면은 mean 데이터 일에 age n 이렇게 넣으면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값, 출력값이 엔에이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데이터 변수의 예, 결측값이라고 보죠. 엔에이가, 엔에이 값이 있으면 이렇게 평균 함수를 입력했을 때 결과가 출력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엔에이 값으로 나오게 되는데, 그러면 정말 데이터 일 age n 변수에 결측값이 있는지 알아보는 방법은 unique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해 볼 수가 있어요. unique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 결과값이 산출되냐면 이 변수에 한 개라도 있는 그 항목들을 쫙 출력해서 보여줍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출력되는데 지금 이제 보시면 엔에이 이십오, 이십사 등등등 해가지고 칠십사라고 하는 것도 출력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지난번에 이 히스토그램 그렸을 때 이렇게 나이가 많은 분이 한 분 있었는데 그 사람은 나이를 칠십사 살이라고 입력한 거를 여기서 또 다시 한번 확인을 할 수가 있었, 있습니다. 어찌됐건 이렇게 결측치가 있는 경우에 해당 행을 제거할 수 있지만 제거하는 건 나중에 필터를 할 때 알아보도록 하고, 여기서는 이제 이 결측치를 무시하고 평균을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결측치가 있는 경우에 해당 결측치를 무시하고 평균을 구하는 방법은 이 mean 함수를 사용할 때 na 점 rm이라고 하는 어, 파라미터를 한 개 더 추가를 해서 이쪽에다가 t, true의, true의 약자예요. 이렇게 true 해도 되는데 한 글자로 간단하게 t라고 쓸 수도 있습니다. 대문자 t로 하는 경우에는 평균을 계산할 때 결측치가 있는 경우에 그거를 제거하고 평균을 산출해라 라고 하, 명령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이용하면은 아까와 다르게 평균이 계산돼서 이십삼 점 칠오이구사라고 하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중앙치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이 mean na 점 rm 이용해서 하게 되는 경우에 결측치가 없는 경우에는 이 값이 산출되지만 결측치가 있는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엔에이라고 값이 나오게 됩니다. 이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na 점 rmt 하게 해서 입력하게 되면 중앙치가 이십사라고 하는 결과도 출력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 길어 보이는 한 줄은 최빈치를 구하는 방법인데, 최빈치 구하는 거는 나중에 제가 어, max나 뭐 위치나 아니면 테이블과 같은 여러 가지 유형의 함수를 또 다룰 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제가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최빈치까지는 다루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평균하고 중앙치를 각각 따로따로 구했는데 이거를 한 번에 요약해서 볼 수 있는 방법도 있어요. summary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하게 되는, 하면 되는데 summary를 사용하게 되는 경우에 데이터에 대한 전반적인 요약값을 다 제공해 줍니다. 그래서 최소값, 그 다음에 일 사분위, 그 다음 중앙치, 이제 이 사분위가 되는 거죠. 그 다음 평균, 삼 사분위, 최대값, 그 다음에 결측값이 몇 개 있는지까지 한 번에 다 출력해서 알려줍니다. 그래서 이, 서- 그래서 이 summary를 이용해서 데이터의 전반적인 분포를 상대적으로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히스토그램으로 그려볼 수도 있지만 만약에 box plot이라고 하는 것도 이용해서 box plot 그래서 데이터 일 에이지 하게 되면은 이렇게 데이터의 분포를 box plot으로 보여주기도 하니까 이 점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대표값 말고 그러니까 변산성을 알아보는 지표인 분산과 표준 편차를 구하는 방법도 mean하고 median 함수 사용하는 방법과 동일합니다. 그래서 다만 표준 편차를 구하고 싶으면 standard deviation의 약자인 에스디라고 하는 함수를 사용하면 되고, 그 다음에 분산을 구하고 싶은 경우에는 이 VAR, variance의 약자이죠. VAR 데이터 일 AGN, 그다음에 na.rm T를 하게 되면 표준 편차와 분산의 정도도 같이 출력해서 보여주게 됩니다. 나중에 이 평균과 표준 편차를 이용해서 표준화라고 하는 거를 할 수가 있는데 표준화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강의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